오늘은 화제 속에서 방영되었던 눈물의 여왕의 홍해인 재벌 룩들을 살펴보고 어디서 판매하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린 모든 제품은 더보기란에서 전부 링크 찾아볼 수 있고 직접 구입도 가능합니다. 13화 방영되었던 회의 영상에서 입고 있는 블라우스. 프라다 런웨이 제품으로 가격은 3,300불, 한화로는 450만원. 이 정도는 입어야 재벌이구나. 13화에서 쇼핑하는 장착은 누구나 알 수 있도록 발렌티노 쇼핑백과 함께 발렌티노 핸드백이 보입니다. 한화로는 대략 640만원. 영상에서 착용한 투피스는 뉴욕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 디자이너의 브랜드 순일 제품입니다. 마찬가지 가격이 상당합니다. 트위드 자켓 가격만 850만원 상당의 제품이고 선글라스는 요즘 가장 많이 찾는 젠틀 몬스터 제품입니다. 재벌이라도 이 제품만은 살만한 가격. 바로 잠옷입니다. 스내피 커들이라는 브랜드의 파자마 세트로 한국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깔끔한 트렌치코트와 핸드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면에서의 트렌치코트는 한국 디자이너의 브랜드 아보아보 제품입니다. 한국에서도 구입이 가능한 캐시미어 코트는 150만원 상당의 제품입니다. 핸드백은 까르띠에 제품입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에서 입은 이 블랙 코트도 마찬가지 아보아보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기억에 많이 남았던 사냥 장면의 멋진 코트는 하나보 제품으로 아보아보와 같은 계열사 브랜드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가격은 대략 착합니다. 44만원 정도. 이 장면에서의 장착은 전부 다 발렌티노 제품입니다. 스커트와 벨트를 제외하더라도 대략 2천만 원이 넘네요. 재벌 되기가 참 힘듭니다. 목걸이는 다미아니 화이트 골드 제품입니다. 가격은 640만원 정도. 화사한 분위기의 핑크핑크한 이 제품은 돌체앤가바나 제품입니다. 폴로 셔츠의 가격은 180만원, 롱 스커트의 가격은 240만원 정도입니다. 청청한 이 장착은 가브리엘라 허스트 제품입니다. 끌로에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론칭한 여성 의류 브랜드입니다. 핸드백은 요즘 많이 찾으시는 페라가모 제품입니다. 눈물의 여왕의 홍해인 룩을 구경해봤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